안녕하세요. 정치유감입니다. 지금 전 국민의 눈과 귀가 윤석열의 내란 우두머리 혐의 1심 결심 공판에 쏠려 있습니다. 재판이 무려 12시간을 넘기며 길어지자 지귀연 부장판사가 피고인들에게 아주 이례적인 발언을 했죠. 잠깐 나가서 바람 좀 쐬고 오셔도 뭐라 하지 않겠다. 여기까지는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뒤에 덧붙인 말이 많은 분들을 분노케 했습니다. 피고인들 모두 헌법과 법률을 준수하고 평생을 국가를 위해 헌신하신 신뢰 있는 분들 아닙니까? 그리고 국민들도 아마 그렇게 믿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내란 혐의로 재판장에 선 사람들에게 헌법 준수니 국가 헌신이니 하는 표현을 쓴 것도 모자라 국민들까지 들먹이며 국민도 당신들을 훌륭하게 생각할 것이라고 말하다니요. 듣는 국민 입장에서는 피가 거꾸로 솟을 만한 상황입니다. 저도 처음에 이 내용을 접하고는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물론 지귀연이 그동안 어떻게 해왔는지 알기에 의심의 눈초리를 거둘 수는 없는 거예요. 또 무슨 꿍꿍이가 있는 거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 게 사실이죠. 하지만 억지로라도 최대한 좋게 전략적인 차원에서 해석해 보자면요. 피고인들을 달래려는 멘트로 볼 수도 있습니다. 지금 변호인단은 밥 먹게 해달라, 힘들어서 못하겠다며 이른바 법정 필리버스터로 시간을 질질 끌고 있습니다. 전형적인 재판 지연 작전이죠. 여기에 대고 재판장이 훌륭하신 분들 운운한 것은 니들 입으로 전직 대통령이고 국가 원로라고 하지 않았냐. 그럼 제발 잡범들처럼 징징대지 말고 그 격에 맞게 행동해서 빨리 재판 끝내자라는 얘기를 지귀연식으로 한 것으로 보입니다. 나중에라도 피고인들이 재판부가 우리를 무시해서 방어권을 행사 못했다고 트집 잡지 못하게 미리 할 도리를 다 했다는 명분을 쌓는 과정으로 이해할 수 있다는 거죠. 최대한 좋게 해석하자면 그렇다는 거예요. 실제로 지귀연 판사는 이 발언이 있기 불과 몇 시간 전 변호인단에게 프로는 징징대지 않는다. 그게 지금 징징대는 겁니다. 라며 아주 직설적인 면박을 줬습니다. 그런 판사가 갑자기 몇 시간 만에 피고인들을 진심으로 존경하게 되었을 리는 없죠. 진짜 승부는 이런 말장난이 아니라 다가오는 13일 최종 선고에서 갈릴 겁니다. 살짝 이재명 대통령 파기환송 트라우마 올라오는데요. 조희대 대법원장이 전례 없이 빨리 선고 일정을 잡고 생방까지 한다니까 당시 분위기가 꽃길 깔아주려고 한다 이랬잖아요. 그런데 제가 진짜 드리고 싶은 말은 마음을 놓을 수가 없는 진짜 이유는 따로 있거든요. 이 지귀연이 윤석열을 탈옥시켜주고 나서 어떻게 얘기를 했냐면 내 판단이 절대적으로 옳은 건 아니지만 공적 비판에 열려있다. 이런 변명을 했었어요. 판사가 법봉을 두드리는 순간 그것은 국가의 강제력이 됩니다. 그런데 내 말이 틀릴 수도 있지만 나는 이렇게 할래라는 태도는 판사로서의 겸손이 아니라 무책임한 도박입니다. 만약 일반 잡범이 시간 단위로 계산해달라고 했다면 들어줬을까요? 절대 아닐 겁니다. 오직 윤석열에게만 적용된 특혜였죠. 그래서 오늘 13일 선고가 불안한 겁니다.
이미 한번 상식 밖의 논리로 윤석열을 구해준 전력이 있는 지귀연이에요. 이번 내란 선고 때도 혹시 윤석열 측이 답변서에 주장했다는 그 기막힌 궤변들을 인용하지는 않을지 걱정입니다. 내란 혐의 피고인들은 국회 봉쇄가 일시적이었으니 국회 기능을 막은 게 아니다라거나 심지어 세상에 고작 2시간짜리 내란이 어디 있느냐는 식의 기상천외한 논리를 들고 나왔잖아요. 지귀연이 이것을 받아줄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다가오는 13일 특검의 구형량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시점입니다. 이 부분에서 오해를 하나 확실히 풀고 넘어가야 하는데, 아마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내란 수괴는 법에 사형 아니면 무기징역밖에 없다, 징역 20년 같은 건 아예 불가능하다, 이렇게 알고 계실 텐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물론 법전에는 사형과 무기징역만 적혀 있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판사에게는 작량 감경이라는 형량을 깎아줄 수 있는 막강한 권한이 쥐어져 있거든요. 판사가 마음만 먹으면 이 권한을 써서 무기징역을 유기징역으로 바꿔버릴 수가 있습니다. 법적으로 그게 가능합니다. 하지만 불행 중 다행인 건 판사가 이 권한을 써서 설령 무기징역을 감경해 준다고 해도 법적으로 줄 수 있는 최하한선이 징역 10년이라는 점입니다. 집행유예는 당연히 안 돼요. 선고 형량이 3년 이하일 때만 가능하니까 결국 유죄가 나오면 무조건 감옥에는 가야 한다는 뜻입니다. 문제는 형량입니다. 특검이 만약 무기징역을 구형하면 판사는 작량 감경을 통해 징역 20년 정도로 깎아줄 명분이 생깁니다. 무기징역은 너무 과하니 유기징역으로 해주자는 논리죠. 절대 이런 일이 발생해서는 안 되는데 지귀연의 그동안 행적과 헌법과 법률을 준수하고 평생을 국가를 위해 헌신하신 신뢰가 있는 분들이라는 표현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지만 특검이 사형을 구형한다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만약에 특검이 사형이라는 가장 높은 기준점을 딱 찍어버리면 판사가 거기서 도망가기가 힘듭니다. 검사는 죽이자고 하는데 판사가 징역 20년 살고 나오세요라고 하면 그 격차가 너무 커서 국민들이 납득하지 못합니다. 둘이 짠 거 아니냐는 비난을 피할 수 없게 되죠. 게다가 전두환도 1심에서는 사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국민들은 이미 윤석열을 전두환보다 더한 지도자로 꼽고 있는데 인명피해가 없었다는 이유만으로 윤석열에게 징역형을 선고한다면 전두환보다 윤석열이 더 착하냐는 질문에 사법부는 답할 수 없을 겁니다. 그래서 특검의 사형 구형이 반드시 필요한 거예요. 지귀연이 아무리 피고인들에게 온정적인 태도를 보이고 싶어도 징역형 때릴 수 없게 막아버리는 최소한의 제동장치인 셈이거든요. 과연 특검이 어떤 선택을 할지, 그리고 재판부가 역사 앞에 어떤 판결을 내놓을지 끝까지 감시의 끈을 놓지 말아야겠습니다. 자, 이렇게 윤석열 구형 연기로 시끄러운 와중에 북한도 심상치 않은 도발을 감행했습니다. 그런데 그 내용이 참 황당합니다. 북한이 갑자기 한국의 무인기를 침투시켰다며 잔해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1월 4일 그리고 지난 9월에 자신들의 영공을 침범했다는 건데 우리 국방부는 즉각 사실무근이라고 반박했고 안규백 국방부 장관은 남북합동조사를 하자며 역제안까지 던졌습니다. 제가 볼 때 이 사건은 북한의 자작극이거나 헐리우드 액션일 가능성이 99%입니다. 제가 의심하는 몇 가지 포인트들이 있는데 첫 번째는 북한이 공개한 드론의 정체입니다. 북한은 이걸 특수한 전자전 수단으로 강제 추락시켰다고 자랑하며 사진을 공개했는데 알고 보니 알리익스프레스에서 누구나 30만 원이면 살 수 있는 중국산 스티로폼 드론 스카이워커 타이탄 기종이었다는 거예요. 대한민국 국군이 그것도 보안이 생명인 정찰 자산에 Made in China 부품과 상용 GPS를 쓴다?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우리 군은 해킹 우려 때문에 중국산 부품을 엄격히 금지하고 암호화된 군용 GPS를 사용합니다. 북한이 공개한 드론에서 중국산 부품이 쏟아져 나왔다는 것 자체가 이건 한국 군대 물건이 아니다라는 걸 스스로 증명하는 거예요. 두 번째, 이게 가장 확실한데 물리적으로 불가능합니다. 북한은 이 스티로폼 드론이 무려 3시간에서 5시간 동안 비행하며 평산군 일대를 정찰했다고 주장하고 있는데 시중에서 파는 배터리로는 길어야 1시간 남짓 날 수 있거든요. 북한의 주장대로 150km를 날아가 5시간 동안 작전을 하려면 고가의 수소연료 전지나 가솔린 엔진을 달아야 하는데 저런 스티로폼 기체는 그런 엔진을 견딜 수가 없습니다. 즉 북한이 스펙을 3배, 4배 뻥튀기해서 소설을 쓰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드는 생각이 도대체 왜 하필 지금이냐는 겁니다. 딱히 무슨 일이 있었던 것도 아닌데 타이밍이 정말 뜬금없지 않습니까? 이 시점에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유일한 변수, 설명이 되는 큰 변화는 딱 하나밖에 없어요. 우리는 날짜에 주목해야 합니다. 북한이 무인기 침투 날짜로 지목한 게 1월 4일인데 바로 이재명 대통령이 중국을 국빈 방문해 시진핑 주석과 정상회담을 가진 그날입니다. 이재명 대통령과 시진핑 주석이 베이징에서 웃으며 샤오미 폰으로 셀카를 찍던 그 순간에 김정은은 엄청난 소외감과 공포를 느꼈을 겁니다. 북한 입장에서는 자신들의 유일한 혈맹인 중국이 우리나라와 경제적으로 밀착하고 훈풍이 부는 꼴을 도저히 두고 볼 수가 없는 거죠. 우리가 흔히 말하는 질투죠. 시진핑 형님, 저 남조선 놈들 믿지 마세요. 앞에서는 형님하고 웃고 떠들지만 뒤로는 우리한테 드론 보내는 이중인격자들입니다. 이렇게 이간질을 하고 싶었던 게 아닐까. 하지만 북한의 의도와는 달리 대한민국은 지금 이재명 정부의 평화 경제 기조 아래 코스피 4600을 돌파하며 역대급 호황을 누리고 있습니다. 우리 군이 미쳤다고 혹은 정부가 지시해서 찬물을 끼얹는 도발을 하겠습니까? 안규백 장관의 말 맞다나 계엄의 악몽이 엊그제인데 군이 독단적으로 움직일 리도 만무합니다. 결국 이번 사건은 한중 관계가 급속도로 가까워지는 것을 시기한 북한이 중국을 향해 우리 좀 잊지 말고 봐달라고 떼를 쓰는 유치한 자작극으로 보는 것이 타당합니다. 우리나라가 강해 보이긴 하나 봅니다.
마지막 소식은 조금 훈훈하면서도 우리 대통령의 외교적 감각에 박수를 치게 만드는 내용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시진핑 주석에게 판다 한 쌍을 대여해달라고 요청했는데 그 장소가 에버랜드나 서울대공원이 아니라 광주에 있는 우치동물원이었습니다. 그동안은 우리나라가 외국 정상들한테 동물을 선물 받거나 대여받으면 10중 8구는 서울대공원이나 삼성 에버랜드, 그러니까 전부 수도권으로 보내는 게 당연한 공식이었습니다. 지방에는 그런 귀한 손님을 모실 시설도 여력도 없다는 인식이 깔려 있었던 거죠. 사실 이 소식 듣고 마냥 반갑지만은 않으셨던 분들도 계실 겁니다. 판다 대여료가 한두 푼도 아니고 굳이 막대한 세금 써가며 데려와야 하냐, 또 요즘 같은 시대에 동물을 우리에 가두는 게 과연 맞냐는 우려 섞인 시선들인데 저도 충분히 이해합니다. 솔직히 저도 처음엔 왜 굳이 판다일까 의아했거든요. 하지만 여러분, 대통령께서 지목한 장소가 에버랜드가 아니라 광주 우치동물원이라는 점에 아주 중요한 반전이 숨어 있습니다. 겉으로 보면 단순한 동물 외교 같지만 속을 들여다보면 국가 균형 발전과 동물 복지 그리고 실리까지 챙겼다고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선 우치동물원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철창 속에 동물을 가두고 구경시키는 그런 평범한 전시용 동물원이 아닙니다. 이곳은 작년에 정부로부터 제2호 국가 거점 동물원으로 공식 지정됐는데 이게 대한민국 전체를 통틀어 딱 두 곳밖에 없는 아주 귀한 타이틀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단순히 표 팔아서 돈 버는 곳이 아니라 국가가 세금을 지원해서라도 동물을 살리고 치료하고 보존하라고 임무를 맡긴 일종의 국가공인 동물병원이자 보호소라는 얘기입니다. 실제로 이곳에서는 웅담 채취용으로 사육되던 곰들을 구조해서 돌보고 있고 세계 최초로 부리 잃은 앵무새에게 인공부리를 달아주는 수술까지 성공시킨 곳입니다. 즉 동물원을 돈벌이 수단이 아니라 치유와 보호의 대상으로 대하는 대한민국 동물복지의 최전선인 셈이죠. 문재인 전 대통령이 북측에서 받은 풍산개 곰이와 송강이 이곳에서 지내는 것도 그 때문이고요. 그리고 가장 걱정하신 돈 문제, 판다 대여료 비싼데 굳이 세금 써가며 데려와야 하냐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경제적 관점에서 보면 좀 다를 수 있어요. 중요한 건 지방시대에 대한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판다는 그 자체로 움직이는 대기업이에요. 에버랜드 판다월드의 푸바오가 보여줬듯이 판다 한 쌍이 지역경제에 미치는 파급력은 어마어마합니다. 그 엄청난 자원을 서울이 아닌 광주, 호남권에 배정한 것입니다. 좋은 건 서울에만 있어야 한다는 고정관념을 깨고 지방도 스스로 성장할 수 있는 킬러 콘텐츠를 심어주는 것이야말로 바로 이재명 정부가 말하는 5극 3특 체제, 즉 국토의 어디서나 공정한 기회를 누리는 나라를 만드는 구체적인 실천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아마 이 생각이 가장 크셨을 거예요. 이런 곳에 판다를 달라고 한 겁니다. 중국 국보인 판다를 전시 목적의 동물원으로 보내서 돈벌이 수단으로 쓰지 않고 생명으로서 존중하고 최고로 대우하겠다. 중국 입장에서도 거절할 명분이 없겠죠. 그리고 이 제안이 대통령께서 기분 내키는 대로 갑자기 던진 게 절대 아닙니다. 사실은 이미 지난 12월 광주시가 중국 총영사관을 통해 판다 임대를 희망한다는 의향서를 전달하면서 물밑 작업은 시작된 상태였습니다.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은 지자체 차원에서 진행되던 실무적인 요청을 정상회담으로 끌어올려서 국가적 어젠다로 격상시킨 거죠. 게다가 광주는 중국의 공식 군가인 인민해방군가를 작곡한 중국 혁명음악의 대부 정일선 선생의 고향입니다. 국내에서는 이념 논란이 있지만 중국인들에게 광주는 특별한 의미가 있는 도시죠. 대통령은 이 껄끄러운 정일성 문제를 직접 거론하는 대신 판다를 통해 자연스럽게 중국의 마음을 여는 보이지 않는 연결고리로 활용하신 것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혼자 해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지귀연 재판장이 피고인들에게 건넨 평생 국가를 위해 헌신하신 분들이라는 이 말을 듣고 문득 1945년 프랑스의 한 법정이 떠올랐습니다. 필립 페탱은 1차 세계대전 당시 독일군의 맹공을 막아내고 프랑스를 구한 그야말로 구국의 영웅이었습니다. 당시 프랑스 국민들에게 그는 살아있는 신화나 다름없었죠. 하지만 2차 대전이 터지고 나치 독일이 침공해오자 그는 독일에 협력하는 괴뢰정부인 비시 정부의 수반이 되어 나치에 부역했습니다. 전쟁이 끝나고 1945년 89세의 노인이 된 페탱은 내란과 반역 혐의로 법정에 섰습니다. 그때 변호인들은 지금 우리 상황과 똑같은 논리를 폈습니다. 판사님, 이분은 평생을 조국에 바친 전쟁 영웅입니다. 프랑스를 구했던 그 공로를 봐서라도 선처해 주십시오. 재판장의 고민도 깊었을 겁니다. 눈앞에 있는 건 한때 자신이 존경했던 국가의 원로였으니까요. 하지만 당시 프랑스의 법정 판결은 냉혹하리만큼 단호했습니다. 과거의 영광이 오늘의 반역을 정당화할 수는 없다. 영웅이 저지른 반역은 더 큰 배신이다. 국민으로서의 모든 권리를 박탈하고 사형에 처한다. 비록 고령을 이유로 집행은 면했지만 프랑스 사법부는 그에게 반역자라는 역사적 낙인을 확실하게 찍었습니다. 그때 만약 프랑스 재판부가 그래도 옛날에 나라를 구했으니 봐주자며 어물쩍 넘어갔다면 오늘날의 프랑스 정의는 바로 서지 못했을 겁니다. 다음 달 우리 사법부도 역사의 갈림길에 섭니다. 재판장이 피고인의 국가를 위해 일했다는 과거와 전직 대통령이라는 타이틀에 흔들려 법의 저울 대신 온정의 저울을 꺼내든다면 그것은 피고인 개인을 살릴지는 몰라도 대한민국의 사법 정의는 죽이는 판결이 될 것입니다. 공로는 공로고 죄는 죄다. 80년 전 프랑스 법정에 남긴 이 차가운 교훈을 지귀연 재판장이 부디 가슴 깊이 새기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고 오늘 내용에 공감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정치유감이었습니다.